참 밥을 굶는 아이들에 대한 대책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개최해야 된다는 것이 참 국회의원으로서 대단히 서글프고 그에 대한 책임을 통감하지 않을 수 없는 현실입니다. 참 대단히 부끄러운 단편인 것 같습니다. 우리 민주당은 보편적 복지 서비스로서 무상급식을 정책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면서 우리 사회에 단 한 명이라도 제때 영양가 있는 밥을 먹을 수 없는 아이가 없어야 한다는 게 기본 당의 입장입니다. 현재 밥을 굶는 아동이 120만에서 180만을 헤아리고 있는 상황에서 정부는 구체적인 실태조차 파악하지 못하고 있고, 학기 중에 학교에서 중식을 지원받는 학생 수가 올해 91만 명이나 지자체를 통해서 급식을 지원받는 아동은 48만 명에 불과한 상황입니다. 또한 방학 중에는 그나마 학교를 통해 지원받던 중식조차 먹지 못하게 되는 아동들은 하루 한 끼를 걱정해야 되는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모든 아이가 학기 중이든 방학 중이든 1년 내내 가난하거나 보호자의 부재 등 어떠한 이유로든 밥을 제때 먹을 수 없는 환경에 놓여 있다면 국가가 나서서 책임지고 아이의 건강한 성장을 지원해야 할 것입니다. 학교 무상급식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에서 유엔 아동권리협약의 비준국이고 1인당 국민소득 2만 불 시대라는 수식어가 부끄럽게 느껴지는 결식아동 지원에 대한 논의는 이제 멈추어야 합니다. 지방 이양산업이라는 이유로 국가가 책임을 방기하고 있고, 또 지방에서는 재정 자립도에 따라서 5천 원을 지원받는 어린아이들이 있는가 반면에 전라남도 같은 경우는 한 푼도 급식비를 지원받지 못하고 간식비라는 이름으로 1,000원 지급받고 있는, 가난한 데서 태어난 아이들은 급식 질도 떨어져야 되고 굶어야 되는 이런 비참한 현실 속에 있는 것을 국가가 그대로 모른 체하고 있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부모가 몸이 부서져도 나가서 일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식을 굶는 것을 두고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온 것은 부모들이 몸이 부서져도 병들어 있어도 아이들을 교육하기 위해서 일을 했고, 그리고 아이들을 굶기지 않기 위해서 자신은 굶으면서도 아이들을 먹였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우리 아이들이 굶고 있는 아이들이 있다고 한다면은 대한민국의 존재 이유가 없어집니다. 모든 것에 우선해서 아이들을 굶는 아이들을 돌봐야 합니다. 사대문을 막아놓고 모든 국민들께 물어봅시다. 어떤 예산보다 앞서야 되는 것은 굶는 아이들을 위한 밥값입니다. 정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고 반드시 예산을 확보하기 바라고 국회에서도 민주당은 이 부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